우리들에게 본문은 아주 좀 재미있고 우리에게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또 우리에게 아주 큰 도전과 위로를 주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사무엘 하의 마지막에 나오지만 사실 다윗이 아둘람 굴에 있었고 거기서 약 3마일이죠. 5km 거리밖에 안 되는 그일라 구출 사건의 와중에 일어났던 그 에피소드를 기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기적으로는 사무엘상에 있는 사건입니다. 사무엘상 22, 23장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처해 있는 상황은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보았던 세 단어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고독, 배신, 그리고 향수. 다윗이 처해 있는 상황은 이 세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독, 또 배신, 향수입니다. 사울 왕을 통해서 계속해서 쫓기면서 살아가야 하는 그의 삶, 그리고 그를 따르는 400명의 사람들을 인도해야 하는 지도자로서 다윗은 심한 고독감을 느꼈을 겁니다. 그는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께 나아갔는데 그가 지은 많은 시편들을 보게 되면 그의 고독감을 잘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은 그일라 성에서 나왔습니다. 이제 400명이나 되는 사람을 데리고 있기 때문에 딱히 400명 데리고 숨을 데는 없잖아요. 광야에서 숨을 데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사울의 군사들과 전쟁을 할 것이 아니라면 그는 숨어야 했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죠. 그 상황이 사무엘상 23장 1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사울이 군사를 데리고 매일 찾는데, 여러분 유대 땅은 아시다시피 광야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호하신 겁니다. 그를 사울 왕의 손에 넘기지 아니했던 겁니다. 허술한 것 같았는데 제일 안전하게 지냈죠. 그런데 다윗은 계속 움직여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숨겨주심으로 사울 왕이 매일 다윗을 찾았는데 찾지 못했던 겁니다. 자, 그러던 중에 이제 드디어 사건이 하나 발생합니다. 다윗이 십광야, 그 십황무지 숲에 숨어 있었는데 십 사람들이 사울에게 사람을 보내어 다윗이 있는 곳을 고자질을 하는 겁니다. 자, 19절 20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 산 숲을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문이이다 하니, 여러분, 이 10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여인들이 환호할 때 그 소리를 들었고 그 소리에 동조하면서 다윗을 칭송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인간의 마음을 참 기가 막히게 표현했죠. 만물보다 심히 거짓되고 부패한 게 누구라고요? 사람의 마음이다라고 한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똑같았죠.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환호했던 그 사람들이 닷새 만에 변해가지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서 하면서 빌라도에게 소리 질렀던 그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정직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주님께서 겪어야 할 배신을 여러 차례 겪었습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들 다윗이 왕을 하고 싶을까요? 아닐 것 같아요. 이런 백성들의 왕이 되고 싶었겠는가 말입니다. 이런 백성들의 왕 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다윗이 어땠을 것 같을까요? 아마 옛날을 회상했을 것 같습니다. 양을 치던 시절, 베들레헴 광야에서 양을 치던 시절, 그때는 그것이 그렇게 감사한지 몰랐는데 그때의 그 평범함과 자유가 얼마나 그리웠을까요? 다윗은 베들레헴에서 보내던 어린 시절에 대한 그리움과 향수에 이제 젖어듭니다. 그러나 그 고향 땅마저도 자기의 신세만큼이나 지금은 자유롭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사울 왕 치하의 이 블레셋 군대들이 베들레헴과 주변 르바임 골짜기를 다 차지하고 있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다윗은 이전 삶에 대한 향수를 이렇게 툭 내뱉습니다. 다 같이 시작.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이 본문이 여러분들 시적으로 확 와닿지 않습니까? 홀로 툭 내뱉은 거죠. 베들레헴이 어디입니까? 다윗의 고향이잖아요. 그 우물물을 생각하는 겁니다. 자, 이 상황이 다윗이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었고 상상해 볼 수 있는 고향을 그리워하는 다윗의 마음 상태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넘치는 위로, 다윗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자, 우리 자신들에게 한번 물어봅시다. 여러분들은 정말 지치고 힘드실 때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정말 지치고 힘드실 때 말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나의 위로자라고 생각은 하지만은 나를 잘 이해해 줄 뿐 아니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해 주는 누군가를 만날 수 있기를 생각하고 오지 않습니까? 자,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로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있죠. 첫 번째 누구를 만나게 한 겁니까? 요나단을 만나게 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적절했습니다. 요나단은 지쳐있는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해주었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하죠. 다윗아, 다윗아, 두려워하지 마. 내 아버지 사울 왕이 너를 찾지도 해치지도 못할 거야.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될 사람이고 나는 네 다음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내 아버지도 이 사실을 알고 계셔. 이렇게 요나단이 다윗을 위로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다시 언약을 맺고 각기 제갈 길을 가지요. 다윗은 이 만남으로 자신이 환난을 견딜 수 있는 힘과 위로를 얻게 됩니다. 우린 때로 이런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 이 세 용사의 이야기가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로하기 위해서 두 번째로 주신 선물이 됩니다. 다윗이 아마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을 겁니다. 베들레헴 성문 곁에 그 우물물을 누가 나로 마시게 할까? 그냥 혼자 중얼거렸을 겁니다. 베들레헴이 어디죠? 다윗의 고향이잖아요. 지금 뼈저리게 느껴지는 고독감, 그리고 배신의 사건으로 인해서 인생의 비애감이 깊어지면서 향수에 젖어 그런 말을 툭 내뱉었을 겁니다. 이건 명령이 아니죠. 혼자 내뱉은 겁니다. 자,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다윗의 세 명의 부하 용사가 자기들의 주군인 다윗의 이 고백, 이 탄식을 들은 겁니다. 듣고는 그 물을 주군인 다윗에게 바치기 위해서 자신들의 생명을 돌보지 않고 그 먼 베들레헴까지 가서 블레셋과 전투를 하면서 우물물을 길어온 겁니다. 이게 오늘 본문 이야기입니다. 당시 베들레헴은 다윗의 고향이 유대 땅이었지만 그때는 이미 적국 블레셋이 점령하고 있는 땅이었습니다. 자, 14절 볼까요? 시작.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었고 그때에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자, 이 베들레헴은 아둘람이나 그일라에서 약 한 20km 떨어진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용사가 그 먼 거리까지 간 거죠. 이 세 용사가 본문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했다 했으니까 전투까지 하고 온 겁니다. 그래서 물을 얻어온 거죠. 자, 16절 시작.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그들은 다행히 죽지 않았습니다. 무사히 그들의 주군인 다윗이 마시고 싶어하는 우물물을 길어왔습니다. 뭐 대단한 용사들이죠. 그들의 용맹도 대단하지만은 그들의 마음속, 이 충성이 대단한 겁니다. 그들은 다윗의 명령 때문에 목숨을 건 게 아니죠. 그들은 다윗의 마음을 읽고 자발적으로 갔다 온 겁니다. 다윗이 명령한 게 아니잖아요. 그 우물물을 마시고 자기의 주군 다윗이 힘을 얻을 수만 있다면, 그리고 그것이 다윗의 힘든 마음의 위로가 될 수만 있다면 자기들의 목숨도 아깝지 않다고 여겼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그 우물물을 받았을 때 그 심정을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십니까? 그 우물물을 받았을 때 그 심정이 어땠을 것 같습니까?
다윗은 자기가 사랑하는 세 용사가 떠온 그 우물물 속에서 부하 용사들의 철저한 주군을 향한 충성심을 보았습니다. 다윗이 그동안 배신을 얼마나 많이 당했습니까? 거듭되는 배신으로 인해서 상했던 다윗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로해 주신 겁니다. 다윗은 자기를 위해서 생명이라도 내어놓는, 아니 주군이 마실 물 한 그릇을 얻기 위해서 생명도 아까워하지 않는 용사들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나는 이들의 왕이다. 나는 이들의 왕이 되는 것은 자랑스럽고 영광스럽다. 하나님께서 나는 이들의 왕이 되도록 기름을 부으셨다라고 말입니다. 이런 자들의 충성이 아니었다면 다윗의 왕정은 가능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런 자들을 예비하고 보내주셨다라는 겁니다. 자, 다윗이 이 물을 마셨을까요? 안 마셨습니다. 다윗은 용사들이 가지고 온 물을 땅에 쏟았습니다. 다윗은 이 물이 그냥 물이 아니라 형제들, 자기 용사들의 피라고 고백을 합니다. 자, 17절 시작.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여러분, 이건 돈으로 살 수 있는 물이 아니지요. 이건 생명보다 귀한 형제들의 피입니다. 이것이 자기가 받아 마실 수 있는 만한 가치가 아니다라는 것을 다윗은 직관적으로 알게 된 거죠. 보통 이제 일반적인 지도자 같으면 그래, 너희들의 충성심을 내가 이제 알았노라 라고 하면서 꿀꺽꿀꺽 마셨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값비싼 물을, 이 제물을 받으실 수 있는 유일하게 합당하신 분은 누구죠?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다윗은 알았던 겁니다. 그가 땅에 그 물을 쏟아 부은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전제의 한 행위죠. 제사의 한 행위입니다. 그는 여호와께 부어드린 겁니다. 자, 16절입니다. 시작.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와서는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다윗은 자신과 하나님을 구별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기에게 마시라고 가져온 물이지만 이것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은 다윗 자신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뿐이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서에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며칠 전에 마리아가 지극히 값비싼 향유, 보통 사람의 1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향유를 깨뜨려서 아낌없이 사랑하는 주님께 부어드린 그 사건 아시죠? 그녀는 주님이 그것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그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어떤 사람도 그런 것을 받을 수 없습니다. 다윗도 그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 바로 이런 태도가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 이유입니다. 사람이 높아지면 자기가 누구인가를 잊어버리기가 참 쉽습니다. 다윗도 후에 그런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긴 합니다. 그러나 자신과 하나님을 구별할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잘못된 범죄 후에 회개하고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게 되죠. 여호와께 물을 부어드리는 다윗의 고백이 이것 아니었을까요? 저는 이 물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으로 목이 마릅니다. 저는 이 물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으로 목이 마릅니다. 이것이 바로 시편 42편에서 다윗이 고백한 말입니다. 이런 거죠. 하나님이여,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아멘. 물론 이 시는 다윗이 이 시점에 쓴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다윗의 마음이 이랬을 것 같아라고 우리가 짐작할 수 있죠. 하나님, 사슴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하듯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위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적절하게 그런 위로를 주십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을 보게 되면 충성스러운 부하들의 목숨을 아끼지 않는 충성을 통해 위로를 받고 있지만은 결국 자기가 다윗 자신에게 필요한 그 위로는 오직 주님께로부터 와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자리까지 다윗이 가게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영혼의 목마름을 진실로 채워줄 수 있는 존재는 사람들은 결단코 아닙니다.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제가 사람들의 위로가 불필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위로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밖에는 우리 영혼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분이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존재도 없습니다. 그게 오늘 다윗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들 모두가 언제나 이 자리까지 나가야 됩니다. 이곳까지요. 자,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는 위로에 능하신 분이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 경험하셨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시시때때로 위로하고 사람을 보내서 위로하고 또 성경 읽을 때 위로하고 찬양할 때도 또 위로하고 기도 중에도 우리 만져주시고 위로하시고 우리 하나님 위로에 능하신 분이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제가 지쳐 있을 때 적절하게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불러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 백성들을 위로하라, 위로하라. 이런 소명을 이사야에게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위로는 오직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더 분명하게 합시다. 언제 우리가 위로를 필요로 합니까? 우리가 범죄하고 세상을 사랑하여 살다가 당하는 고통이 있어도 우리는 위로가 필요합니까? 그때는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책망이 필요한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지 않으신 거 아닙니다. 우리가 책망이 필요할 때도 하나님 위로해 주십시오, 위로해 주십시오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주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셔야 됩니다. 때로는 고난이 찾아오죠. 배신 여러분들 당하시잖아요. 오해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죠? 그러나 그때 여러분들이 겪으시는 고독, 고난, 배신, 오해를 능가하는 하나님의 위로를 넘치게, 흘러 넘치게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를 시작하면서 자기가 복음과 믿음을 인해서 겪는 많은 환난과 고통을 쭉 언급하면서 모든 위로의 하나님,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합니다. 자, 고린도후서 1장 3절 4절입니다. 시작. 그는 우리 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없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실로 그 위로의 하나님을 너무나 깊이 경험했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위로는 모든 환난과 고통을 능히 견뎌내게 합니다. 다윗의 삶에서 우리가 보듯이 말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런 위로는 환난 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위로하게 하는 능력이 됩니다. 자, 말씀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내게 넘치는 은혜는 결국 나만을 만족시키지는 않습니다. 절대 내게 끝나지 않습니다. 내게서 형제들에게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로하고 마음이 말라붙은 사람들의 마음을 은혜로 촉촉이 적셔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위로의 능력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이 광야에서 경험했던 광야의 은혜요.
주를 위해서 고난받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위로인 겁니다. 이런 위로가 광야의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생에 충만하게 경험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